안녕하세요. 청소의 정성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주방 상판을 셀프로 유리막 코팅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인데요. 물론 전문가에 맡기는 게 가장 좋고 뭐 가장 퀄리티도 좋은 방법이겠지만, 시간이 없으시거나 혹은 비용이 좀 부담되신다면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주방 상판 셀프 유리막 코팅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전문가 못지않게 굉장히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셀프 코팅하기 전에 이 상판이 어떤 상판인지 어떤 종류인지를 체크해야 되는데요. 천연대리석, 엔지니어스톤, 칸스톤 이런 이제 상판들이 있고 인조대리석 이런 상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상판이 어떤 거에 따라 시공 방법도 달라지기 때문에 먼저 우리 집 상판은 어떤 걸로 되어 있는지 체크해 보시고요. 천연대리석 같은 경우 사포나 이런 걸로 긁어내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거 사용하지 마시고 커터칼로 이 상판에 있는 이물질을 다 긁어주세요. 그래서 상판에 걸리는 게 없이 평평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다 만들어 주고 난 뒤에 알코올을 뿌려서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상판 위에 기름때나 이런 게 없도록 다 제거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런 엔지니어드 뭐 칸스톤 전용 코팅제들이 있거든요. 이런 전용 코팅제를 구매해 주시고 이걸로 뿌려서 코팅해 주시면 이 천연대리석 상판의 코팅이 완성되고요. 천연대리석 같은 경우에는 뭔가 반짝반짝 막 광이 나게 이런 목적으로 한다기보다는 우리가 그 천연대리석은 자세히 보면 미세한 숨구멍이 뚜두두두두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그 사이로 김치국물이나 뭐 카레 자국 이런 게 스며들면서 상판이 변색되고 아니면 락스물이나 이런 세제물이 들어가면서 대리석이 뒤틀어지는 변형이 올 수 있거든요. 그런 걸 막아주기 위해 코팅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천연대리석 코팅제는 막 반짝반짝 빛이 나진 않고요. 그 구멍을 메꿔주는 용도이기 때문에 그 목적으로 코팅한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 이 저희가 현장에 있는 상판은 인조 대리석이에요. 인조 대리석은 이제 대리석 찌꺼기들을 압축해서 이런 대리석 모양으로 만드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인조 대리석 셀프 코팅할 때는 조금 더 몇 가지의 공정이 추가됩니다. 어떻게 하냐면 먼저 이 사포를 구매해 주시면 되는데요. 사백 방부터 육백 방도 있고 이렇게 팔백 방 이런 사포들이 있는데 숫자가 낮을수록 거칠기가 더 거칠다고 보시면 되세요. 반대로 팔백 방은 좀 굉장히 부드럽죠. 사백 방, 팔백 방. 그렇기 때문에 이 사포를 구매해 주신 다음에 인조대리석 표면에 있는 울퉁불퉁한 것들을 한번 다 갈아주어야 합니다. 저희는 이제 현장에서 할 때 사백 방, 육백 방, 팔백 방, 천이백 방, 컴파운드까지 다 진행하지만 셀프로 할 때는 제일 낮은 사포를 주-, 구매하셔서 요걸로 계속 문지르면 여기가 이렇게 거치기가 좀 이제 완화되잖아요. 그러면서 사백 방, 오백 방, 육백 방 또 올라가는 그런 효과도 있기 때문에 사포 제일 거칠은 거 사셔서 이 대리석 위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갈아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게 너무 거칠어서 나는 기스가 나거나 좀 걱정된다 하신다면은 그냥 애초에 좀 부드러운 사포로 한번 평평하게 갈아준다, 그런 느낌으로 갈아주셔도 되고요. 이것도 부담되신다면은 커터칼로 상판 위에 있는 이물질들을 먼저 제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매직블럭이나 이런 거칠거칠한 이제 수세미 있잖아요. 이런 것들로 주방세제나 이런 세제들을 뿌려가면서 닦아주시면서 기름때, 찌든때 이런 것들을 한 번에 제거해 주시면 좋습니다. 일단 이런 사포나 이런 거 사용하는 이유가 평평하게 갈아내기 위함도 있지만, 이 상판 위에 있는 뭐 유막이라든가 기름때, 찌든때, 음식물 얼룩 이런 것들을 제거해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기름때가 있으면 코팅제가 제대로 안 발리기 때문이에요. 여튼 이렇게 갈아주고 나면 상판에 먼지가 있으니 알코올 등으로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그 후 인조대리석 상판용 코팅제를 구입하셔서 발라주시면 된답니다. 아마 셀프 코팅제를 구입하시면 시공 도구들이 같이 있을 텐데요. 이런 스펀지에 극세사 천 등을 덧대어주고 코팅제를 묻혀 발라주는 형태일 거예요. 이때 일자로 그냥 바르게 되면 안 발리는 곳이 있거나 줄이 생길 수 있으므로 물결무늬로 빠르게 발라주신 다음 그 다음 그 위로 일자로 빠지는 곳 없이 발라주시면 두 번 코팅이 되면서 빈틈없이 상판 유리막 코팅을 할 수 있답니다. 전체적으로 발라주시면 상판 셀프 코팅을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시공 후 대략 여섯 시간 이상은 말려줘야 하기 때문에 가급적 뭐 손이 닿거나 뭐 왔다 갔다 한다던가 아니면 날카로운 물질들을 막 하셔서 손상이 없게 최대한 말려주시면 되시고요. 이 마르는 경화 시간은 제품에 아마 적혀 있을 테니까 그 지침 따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천연대리석, 인조대리석에 따라 코팅제도 다르고 시공 방법도 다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우리 집 상판이 이게 도대체 천연인지 인조대리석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일단 코팅제를 구입하려는 곳에 이 상판 사진을 찍어서 문의를 해보시면은 대략적으로 알려주실 텐데요. 제가 지금 그 구별법을 뭐 백 퍼센트 아니지만 한 구십 퍼센트 이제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천연대리석은 살짝 두툼하고요. 그리고 색깔이 좀 어두운 색상들이 많아요. 그리고 보시면 대리석 무늬의 그 물결 무늬 같은 거, 뭐 구름 무늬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면 그거는 천연대리석, 엔지니어스톤, 칸스톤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런 인조대리석은 보통 이렇게 색상이 화이트나 좀 밝은 쪽에 속하고요. 두께가 조금은 얇은 편이에요. 그리고 그런 어떤 물결 무늬라든가 이런 무늬가 없이 약간 이제 뭐 점점 점점 이렇게 스톤 무늬가 조금씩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태일 때는 인조대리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이래도 정 모르겠으면 관리소에 한번 물어보시면 아마 거의 확실하게 대답해 주실 겁니다. 다만 예외적인 상황도 있으니까 꼭 사전에 체크하셔서 대리석에 맞는 코팅제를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사용하는 코팅제와 똑같은 거는 제가 쿠팡 제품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거기서 한번 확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방 상판을 셀프로 다 유리막 코팅 해놓으면은 이제부터 생길 수 있는 김치 얼룩, 카레 얼룩 등등이 대리석 상판에 이렇게 침투돼서 변색되는 일이 없고, 그리고 쓱 닦아내도 이런 청소가 되게 쉽게 되기 때문에 오염되는 것을 막아주고 청소와 관리를 편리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 상판 코팅뿐 아니라 이 주방에 곰팡이가 굉장히 많이 생기는 곳이 있죠. 바로 싱크볼 테두리인데요. 이 부분에는 이렇게 줄눈으로 코팅해두면 줄눈제의 폴리우레아 성분이 항균작용하여 곰팡이가 생기지 않고 물때 등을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싱크볼 셀프 줄눈 시공 방법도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싱크볼과 대리석 상판 양 옆으로 마스킹 테이프를 해주세요. 그 다음 젠틀한형제들에서 벽면용 줄눈제를 구입하시고 주방 분위기에 맞는 색상을 선택하시면 된답니다. 그 후 배송 오는 거 전부 넣어서 섞어주신 다음 싱크볼 테두리 사이에 싸주면 됩니다. 테이프를 했기에 번지 걱정 없이 과감하게 싸주시면 됩니다. 다 싸준 후에는 손이나 고무헤라 등으로 일정하게 펴주시면 된답니다. 다 펴준 후 테이프를 바로 제거해주시면 싱크볼에 곰팡이가 생기지 않도록 줄눈 셀프 시공을 아주 쉽게 할 수 있답니다. 젠틀한형제들 줄눈 셀프 시공 줄눈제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방 상판에 유리막 코팅을 셀프로 하는 아주 쉬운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많은 구독자분들이 상판 코팅 셀프로 어떻게 하느냐 이런 요청도 많으셨고, 아 그래 이거 언제 한번 다뤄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마침 오늘 딱 시공 현장이 잡혀서 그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셀프로 하면 전문가가 하는 것보다는 어설플 수 있고 괜히 셀프로 했다가 망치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이 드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만약에 신축 아파트로 입주하거나 인테리어를 싹 했으면 전문가에게 맡기는 걸 추천드리지만, 그게 아니라 뭐 살다가 내가 사는데 어 코팅 좀 필요할 것 같아 이런 경우라던가, 아니면 이사를 가는데 좀 오래된 구옥으로 이사 갈 때 청소, 우리가 청소도 맡기는데 이것까지 하면은 뭐 몇백, 뭐 백만 원씩 돈이 들어갈 것 같은데 막 이런 걱정이 있으실 때 이렇게 셀프로 하시면 비용도 아끼고 내 집을 내 손으로 직접 만들고 바꾸는 보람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셀프 코팅 하는 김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싱크볼 줄눈도 셀프로 하시면 이제 주방에 곰팡이나 물때 이런 걱정 없이 깨끗하게 오래오래 청결하게 관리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저렴하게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시공하셔서 청소 스트레스 없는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젠틀한형제들 줄눈 셀프 시공 줄눈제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그리고 셀프로 이 상판 코팅할 때 필요한 코팅제 제품도 제가 쿠팡 그 제품을 태그해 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가셔서 구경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유리막 셀프 시공뿐 아니라 우리 화장실 문 막 습기 먹어서 뜯어지고 시트지가 막 갈라지고 썩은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 그런 것들도 셀프로 싹 교체하는 방법을 영상을 통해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 예정이니 구독하시고 저를 청소 도우미로 고용해보세요. 어때요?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쉽고 재미있고 또 하고 싶은 청소 꿀팁 돌아올게요. 안녕.